저는 코끼리를 그렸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책에서 동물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네.
저는 먹구름을 그렸습니다. 성경책에서 미역국이 오는 날 그렸습니다.
비가 오는 날을 그렸다 합니다. 다음 현서.
저는 강과 비를 그렸습니다. 왜냐하면 그림과 어울릴 것 같아서 그렸습니다.
음.
잘했어. 자, 아, 너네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 안 돼요. 다 같이 그려볼 거예요.
저는 배를 그렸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노아에게 배를 만들으라고 명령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배 밑에 동물들을 그렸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배를 만들고 거기에 곤충과 동물을 태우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네.
저는 사다리를 그렸습니다. 왜냐하면 사다리로 사람들이 오르고 내려야 하니까요.
어.
저는 배를 색칠했습니다. 배가 하얀색이면 없는, 어, 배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 <laughs> 어.
마지막 구호 한 번 더 외치자. 그리고 들어가자. 에스더 에스더 화이팅. 시작!
에스더 에스더 에스더.
어. <laughs>